안녕하세요, 조쌤입니다. 보컬트레이닝 받아보신 분 계신가요? 받아보신 분들한테 수업 어떠셨어요? 라고 물어보면 공통적으로 아, 너무 어려웠어요. 아, 제가 너무 못해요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아요. 어떤 분야든 뭐든지 처음 하면 어려워요. 근데 어려운 걸 더 어렵게 만들어버리면 안 되겠죠? 안타깝지만 현실은 그래요. 대부분의 트레이닝 방식이 아직까지 너무 추상적이에요. 그래서 배우시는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. 저도 처음 배울 때 이런 티칭을 받았었어요. 십 년도 넘어서 기억이 가물가물하지만 이런 말들이 기억이 나요. 목구멍에서 소용돌이 치듯이 소리를 내라. 선생님이 시범도 보여주시는데 뭔가 소용돌이 치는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저걸 어떻게 따라하지? 이렇게 돼버리더라고요. 제 채널에서 항상 하는 얘기가 성대는 불수의근이다. 제 의지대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. 당장 박효신님, 김범수님 소리를 듣고 따라하려고 해도 안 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. 그럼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는 게 효율적일까요? 당신이 가장 잘 낼 수 있는 소리를 확률이 높게 꾸준히 내는 게 정답이에요. 무슨 말이냐면 당신이 가장 잘 낼 수 있는 소리의 한계점을 여기라고 할게요. 그리고 박효신님이 잘 낼 수 있는 소리의 한계점이 여기에요. 분명 차이가 있죠? 그렇기 때문에 절대 소리를 따라낼 수 없는 거예요. 그럼 발성이 는다는 건 당신이 가장 잘 낼 수 있는 한계점이 여기라고 하면 가장 못 낼 수 있는 한계점도 있겠죠? 그리고 그 한계점을 기준으로 보통치로도 낼 수가 있을 거예요. 가장 잘 낼 수 있는 한계점의 소리는 백 번 시도했을 때 다섯 번 정도 성공할 거예요. 그럼 발성 툴을 활용해서 백 번에서 다섯 번 성공하는 걸 백 번에서 삼십 번 성공할 수 있도록 끌어올려주는 거예요. 아, 맘마마마마마맘 마마마마마마마맘 아. 보다 좋은 소리를 더 많이 내다 보니까 여기 있던 한계점이 더 높이 올라가서 여기가 됐어요. 그럼 기존에 낼 수 있었던 최고 한계점의 소리들은 상대적으로 쉽게 낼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이런 방식으로 내 단계에 맞게 차근차근 훈련해 나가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걸 저는 난이도 조정이라고 표현하고 있고요. 만약에 난이도 조정 없이 백 번 시도해서 다섯 번 성공하는 방식으로 연습을 한다고 쳐요. 그럼 문제가 혼자서 그 좋은 소리를 못 찾아요. 계속 헤매게 돼요. 수업 땐 됐던 것 같은데 혼자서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. 훈련간에 좋은 소리도 안 나니까 성장률도 제자리 걸음이겠죠? 그럼 그런 분들이 보컬트레이닝 너무 어렵다, 내가 너무 못한다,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. 당신이 못하는 것도 분명 원인이겠지만 못하는 걸 잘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잖아요. 그럼 난이도에 맞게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연습법을 제시해주고 교정해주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트레이닝하고 있어요. 백 번 중에 한두 번 성공하는 걸로 연습하지 마세요. 지금 당장 가성 같고 약하고 마음에 안 들어도 그 소리가 당신이 가장 잘 낼 수 있는 소리라면 그 소리를 높은 확률로 잘 낼 수 있도록 하는 게 발전에 더 도움될 거예요. 이상 조쌤이었습니다.
Peter Pan, that's what they call me. I promise that.